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되 7월의 첫째 날로 또 한 주의 첫째 날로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하루를 시작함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 듣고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 붙들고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그 감화와 감동을 통하여 오늘 한날을 살게 하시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한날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천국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7월의 첫째 날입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역대상기의 말씀을 가지고 역대상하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역대기는 그 원래 그 히브리 성경의 명칭의 뜻은 각 시대의 사건들 또는 각 시대의 말씀들이라는 뜻의 디브레 하야밈이라는 히브리어 명칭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시대의 사건, 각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이라는 뜻이고, 이 책이 이스라엘 역사 위에 펼쳐진 그 사건들, 역사 속에서 벌어진 사건들을 통해서 그 사건들을 통해서 주시는 그 의미와 교훈들, 그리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함축적인 그 교훈들, 이런 것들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역대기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역대기는 저자가 누군지는 정확히 밝히고 있지 않아요. 다만 학자들은 에스라가 기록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추측만 할 뿐입니다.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근본적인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아무튼 이 역대기의 말씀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록하셨는지를 밝혀주고 있지를 않습니다. 기록 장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인지를 잘 알기가 어렵고 다만 예루살렘에서 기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기록 대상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제 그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유다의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남은 백성들을 위해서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의 말씀은 역대상하를 전체를 보면 크게 그 3부로 나눌 수 있는데, 1부는 역대상 1장에서 9장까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족보 이야기를 다뤄요. 여기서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때부터 그 회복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그 선별적인 그 가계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택하시는 그 약속의 언약의 가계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게 1장부터 9장까지고, 역대상 10장부터 역대하 9장까지는 다윗과 솔로몬 치하의 통일왕국 이야기를 기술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윗과 솔로몬 치하의 통일왕국 이야기를 기술하는데, 여기서는 르호보암에서 포로기 말기에 이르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부터 바벨론 포로기 마지막까지 이르는 전체의 그 이야기보다 더 긴 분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뭐가? 다윗 왕 때부터 솔로몬 치하 때까지 그 통일 왕국 이야기가 르호보암 왕부터 포로기 말까지의 기간이 더 긴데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보다 이 다윗과 솔로몬 치하 때 이야기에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게 특징이고, 역대하 10장부터 마지막까지를 이제 3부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데, 이때는 분열 왕국 시기, 남유다 왕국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분열 왕국에 특별히 남왕국인 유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리고 열왕기에 비해서 이 역대기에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거의 주목하고 있지 않아요. 즉 북왕국의 이야기를 거의 쓰고 있지 않다. <clears throat> 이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이야기가 역대하의 그 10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에서는 주로 그 언급이 되고 있다. 이게 이제 전체 역대기의 개괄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1장 1절부터 27절까지인데요. 족보 이야기예요. 네, 족보.
그래서 누구의 아들은 누구의 자손은 누구고 누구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1장 1절로 27절까지의 에서는 아담에서부터 아브라함의 족보까지들을 이야기하는데, 1장에서, 근데 1장 1절에서 27절까지에서는 아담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를 언급을 해요. 여기서 1절에 보시면 아담, 셋, 에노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아담의 아들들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인과 아벨이잖아요. 근데 이 셋이 누구냐? 가인이 아니라 아벨의 자손이에요. 그러니까 이 셋, 즉 가인의 그 계통이 아니라 경건한 아벨의 계통의 자녀인 셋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렛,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 야벳은 조상들이다. 이렇게 기록해요. 그래서 아담으로부터 가인이 아니라 아벨의 계통인 셋, 그리고 셋의 후손들을 쭉 나열하고 그 밑에 노아와 셈, 함, 야벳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자녀들의 이름을 언급해서 쓰는데, 이 5절부터는 노아의 아들들인 셈, 함, 야벳. 근데 이걸 거꾸로 야벳, 함, 셈의 자손의 순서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서 결국 특별히 셈의 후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이 태어난다. 거기까지가 27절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 이름을 쭉 나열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아담으로부터 시작돼서 아브라함까지 올 때에 아담의 그리고 다음이 가인과 아벨을 언급 안 하고 셋을 언급을 했고, 그리고 노아와 노아의 자손들인 셈, 함, 야벳에서 야벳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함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셈의 자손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자, 셈의 후손으로 데라 26절에 보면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죠. 그리고 아브라함 곧 아브람 곧 아브라함의 조상들이다. 아브라함까지를 27절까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그 이후부터 9장까지 계속 그 족보가 기록되어 있어요. 네. 9장까지는. 그러니까 족보는 그 가계도는 우리 아버지가 없으면 우리가 없잖아요. 이게 올라가다 올라가다 보면 이 족보가 결국 나의 근원의 뿌리를 올라가게 되는 건데, 이 족보라는 걸 통해서 족보에 압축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가 없이 우리가 어떻게 있으며, 아버지는 또 그 아버지, 할아버지가 없으면 어떻게 있으며, 올라가다 올라 하나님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있을 수 있겠냐는 거죠. 우리의 창조주의 우리는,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거를 족보라는 가계도를 통해서 계속 보여줘요. 그래서 오늘 월요일에 그 첫째 날 역대상 1장 1절에서 27절까지는 아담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의 그 족보 가계도를 보여주는데, 이거는 족보에 압축된 우리 구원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별적으로 하나님이 구원 역사 가운데 택하신 자녀손들이 있어요. 가인이 아니었고 아벨이고, 아벨에서도 아벨의 자녀들 중에서도 셋이었고, 그리고 그 노아의 후손들 중에서도 셈, 함, 야벳 중에서도 셈의 후손인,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브라함. 이렇게 쭉 구원의 역사를 한눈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 역사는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이제 내일부터 보는 며칠 동안 계속 족보 이야기만 할 텐데, 내일은 아브라함의 자손의 족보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에서와 그리고 에돔 땅의 그 족보 이야기, 에서의 후손의 이야기가 이제 내일 1장의 마지막 절까지 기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이 없이는 이 땅에 올 수가 없잖아요. 그 부모는 또 그 위에 부모님이 없이는 이 땅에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뿌리, 근원, 뿌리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은 나의 뿌리, 나의 근원을 알지 못한다는 것과 같고, 나의 뿌리를 알 때에 결국에 그 근본적인 뿌리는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 인간을 창조하신 그 인간으로부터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게 됐구나. 그래서 우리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게 족보를 통한 교훈의 계시성의 바로 첫 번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라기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역대기의 말씀을 통해서 그 역대기 상과 역대기 하, 물론 옛날에는 한 권이었는데 70인역, 이거를 이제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거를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번역했던 분들이 상하권으로 나눴는데, 아무튼 이 역대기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우리가 받을 텐데, 역사가 없이는 지금의 우리의 현재의 모습은 과거의 모습이 있었기에 우리가 오늘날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이 결국 우리의 미래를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역사를 배우지 않고 과거의 우리의 모습을 정확히 진단하지 않고는 또 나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게는 구원이 없다, 미래가 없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성경의 과거의 그 우리의 뿌리의 이야기를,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알지 못하면 우리에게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즉 구원이 없는 거예요. 이 구원의 역사를 그래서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날, 오늘이라는 시간은 어저께까지, 즉 오늘까지, 바로 이 순간까지의 살아온 나의 모습이 오늘날의 나의 모습을 만든 거예요. 과거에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은 오늘날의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만든 거고, 맨날 놀기만 했던 사람들도 오늘날 자기의 모습을 그렇게 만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족보 이야기가 이것도 읽기 어렵네. 물론 그렇습니다. 잘 모르기도 하고 옛날 사람 이름들을 말로 읽는 것조차도 어려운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고 또 더 알아가려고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주시는 그 말씀들을 저도 열심히 배워서 잘 가르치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날그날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깨달음을 성령님을 통해서 그 깨달음과 은혜와 계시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아브라함까지의 족보 가운데 셋, 노아, 그리고 셈으로 이어지는 구원의 역사로 시작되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받고, 이제 내일부터는 아브라함의 자손의 이야기의 족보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근원이요 뿌리가 되시는 하나님을 잘 가슴에 생각하시고 담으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또 듣고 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부모 없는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뿌리, 우리의 근원, 우리의 시작이 있기에 바로 오늘날 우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궁극적인 시작이요 우리의 근원이요 뿌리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인류의 시작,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고 그 인류의 구원조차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역대기의 말씀을 시작하며 이 역대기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 은혜를 기대합니다. 성령 하나님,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